도하, 오늘 어디 가요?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. 할머니 이모 보러 가죠. 가볼까요?
나 울어.
도하, 밥 먹으러 왔지?
아이고 이뻐라. 이모 보고 울면 안 돼. 이모 해야지. 이모. 이모. 아이고 이뻐라. 하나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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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뭘 안다니까 얘가. 찰칵. 찰칵. 동영상 찍어? 하나, 둘, 셋. 셋. 하나, 둘, 셋. 잠올 때 됐지?
네.
라고 그런다. 도아야. 이거 보고. 이거 보고. 도아 눈썹 많이 진해졌네. 어?
아빠가
도아야, 하나, 둘, 셋. 찰칵. 찰칵, 찰칵, 찰칵. 찰칵.
할머니한테 갈 거야?
야구 모자는 왜 야구 옷은 왜 안 입히노? 뜨겁나?
야구? 야구 옷이 뭐야?
그 선생이 사준
빨간 거.
안 먹었어요?
그거? 그냥. 밥 먹었어요?
이거는.
아, 여기 수유실이지. 자. 잘 먹었어요. 자, 맘마. 와. 맘마. 옳지. 옳지.
다 먹었어요. 들어마자, 들어. 들어. 아이. 도아. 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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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아. 어이가 이뻐요.
제대로 껴야지 끼려면.
아니, 내가 뒤에서 껴서.
결제 도와드릴게요. 6만 아, 싫어, 싫어.
아, 안 해. 벗어. 싫어. 벗어.
너무 예쁜데 이런 거 사주고 싶다.
벗어, 벗어.
야. 그게 두 분이 나온 게 임자로 나오고 조자
어?
네.
자, 빼, 빼라, 빼라. 가자. 도아. 뭐 살까?
그러니까 빨아먹는 척. 할머니들이 얘기하게 새로운
도아, 옷 사서 좋아? 도아, 할머니가 옷 사줬네. 도아, 까꾸. 도아, 까꾸. 도아, 까꾸. 도아, 까꾸.
드실 때는 뒤에 것만 내리시면 되거든요. 예.
도아. 도아, 자세가 죽이네. 응? 자세가 죽이네요.